이월 이십육일 새벽 인도 공군이 파키스탄 동부 아자드 카슈미르의 바라코트 지역의 한 마을을 공습했다. 이 마을엔 극단주의 이슬람 테러 조직인 알카에다의 분파 중 하나로 알려진 자이시의 무함마드 조직의 테러 캠프가 있었다. 이번 공습은 이 테러 조직을 겨냥한 것이었다. 새벽 시간대에 전격 단행된 이번 공습에 인도 공군은 미 공군을 방불케 하는 최첨단 전력을 대거 동원한 높은 수준의 스트라이크 패키지를 동원했다. 인도 북부 히마찰 프라데시 지역의 암발라 공군기지에서 출격한 제이십일 비행대 소속의 미라지 이천 에이치아이 전투기 열두 대는 브라질제 이엠비 백사십오 조기 경보기의 작전 지휘를 받으며 바라코트 지역으로 저공 침투했다. 전투기에 앞서 목표 지역 상공에 도달한 이스라엘제 무인 정찰기 헤론은 목표 상공을 선회하며 표적 정보를 타격 부대에 전송했고, 곧이어 진입한 미라지 이천 전투기들은 이스라엘제 신형 유도 폭탄 스파이스 이천을 투하했다. 미국의 제이디에이엠을 능가하는 성능을 가진 고성능 활공 유도 폭탄인 스파이스 이천은 목표 건물들을 족집게처럼 타격했고 벙커버스터 능력을 활용해 일부 지하 시설까지 초토화시켰다. 이날 공습을 받은 자이시의 무함마드 조직은 본거지가 초토화되고 이백에서 삼백여 명에 달하는 대규모 병력 손실을 입었다. 여기까지가 인도 국방부가 밝힌 이십육일 새벽 공습작전의 내용이다. 그러나 이십칠일 파키스탄 정부는 전혀 다른 주장을 들고 나왔다. 파키스탄 공군 대변인은 몇 장의 사진을 들고 기자회견장에 나왔다. 그 사진은 인도 공군이 공습으로 파괴했다는 자이시의 무함마드 테러 캠프 건물과 불타고 있는 야산의 모습이었다. 파키스탄 공군 대변인은 인도 전투기들은 파키스탄 공군 전투기가 나타나자마자 폭탄을 아무데나 떨구고 도망가기에 바빴다라면서 인도가 파괴했다는 자이시의 무함마드 시설은 그 어떤 사람, 그 어떤 건물도 손상을 입지 않았으며 인도 공군의 주장은 허구라고 반박했다. 이와 더불어 이십칠일 오전 파키스탄 공군이 인도 공군 전투기를 격추했다면서 격추된 전투기 잔해와 생포한 조종사의 영상을 공개했다. 파키스탄 영내에 떨어진 인도 공군 전투기는 미사일에 피격되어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파괴되었다. 탈출한 조종사는 분노한 파키스탄 주민들에게 집단 구타당하던 중 파키스탄군에게 구조, 생포되어 포로가 되었다. 파키스탄은 자국 공군의 전투기가 인도 공군 전투기 두 대를 격추했으며 이러한 전과를 거둔 전투기는 파키스탄이 자랑하는 최신의 전투기 제이에프 십칠 블라크형이라고 주장했다.
제이에프 십칠은 중국 청두 항공기공업그룹이 파키스탄과의 군사협력 사업의 일환으로 개발한 신형 경량 전투기다. 파키스탄은 오랫동안 주력 전투기로 사용해온 중국 제이에프 세븐의 후계기로 중국은 후진국을 중심으로 대량 운용되고 있는 에프 세븐과 미그 이십일을 대체하는 신형 수출용 전투기로 제이에프 십칠, 중국형 에프 씨원을 개발했다. 파키스탄의 노후 전투기 대체와 후진국 수출이라는 목적으로 태어난 전투기였기 때문에 이 전투기의 성능은 대단히 떨어질 수밖에 없었다. 애초에 제이에프 십칠은 파키스탄의 강력한 요청으로 중국이 개발해준 후진국 수출용 전투기였고, 중국은 자신들이 이 전투기를 사용할 생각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고성능 전투기로 개발할 이유가 없었다. 이 때문에 지난 이천칠 년부터 파키스탄 공군에 인도된 제이에프 십칠의 성능은 이천 년대 등장한 신형 전투기라고는 믿기 어려울 만큼 형편없었다. 무장 탑재량은 경공격기 수준이었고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운용은 가능했으나 레이더 탐지거리가 떨어져 현대적인 공중전 수행은 사실상 불가능했다. 하지만 가격은 서방 세계의 신형 전투기의 일월 십일에 불과한 그야말로 충격적인 수준이었고 개량의 여지도 충분해 파키스탄은 이 전투기를 대대적으로 개량해 자국 공군의 전투기 소요를 채운다는 계획을 수립했다. 첫 개량형인 블라크 삼 버전은 중국의 기술 지원으로 파키스탄이 주도해 개량 작업을 실시한 모델이다. 신형 피엘십이 공대공 미사일을 비롯해 공대지, 공대함 정밀유도 무기 십여 종의 운용 능력이 추가되었고 공중급유 능력과 데이터링크 시스템도 추가됐다. 동체 부품 일부의 복합 소재를 도입해 기체 중량 경감과 기동성 증대, 무장 탑재 능력 향상 등의 개량이 이루어진 이 모델은 파키스탄 공군의 핵심 공대공 전력으로 오십여 대가 도입됐다. 파키스탄은 바로 이 전투기가 인도 공군의 전투기를 격추했다고 주장하고 있다. 이월 이십칠일 오전에 있었던 공중전에서 인도 공군이 상실한 기체는 이 대, 파키스탄이 잃은 기체는 일 대다. 인도가 이번 작전에 조기 경보기와 무인정찰기 등 화려한 전력을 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공중전에서는 파키스탄이 인도를 이긴 것이다. 때마침 말레이시아 공군의 차세대 전투기 사업에 중국과 공동으로 제이에프 십칠 전투기를 제안하고 있는 파키스탄 입장에서는 절호의 판촉 아이템을 얻게 된 것이었다. 이날의 공중전 이후 파키스탄 네티즌들을 중심으로 제이에프 십칠의 우수성에 대한 자화자찬이 쏟아지기 시작했고, 중국과 파키스탄 당국은 표정관리에 들어갔지만 이 같은 분위기가 깨지는 데는 하루가 채 걸리지 않았다.
파키스탄이 격추한 인도 전투기 두 대는 구형 미그 이십일이었다. 물론 이 전투기는 개량을 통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운용 능력을 갖는 바이슨 버전이었지만 세대 차이가 나는 만큼 제이에프 십칠보다는 성능이 크게 열세일 수밖에 없었다. 문제는 인도 전투기를 격추한 파키스탄 전투기가 제이에프 십칠이 아니었다는 것이다. 이십팔 일 인도는 국경 지역에서 모델명과 로트 번호가 선명하게 찍혀있는 미국제 공대공 미사일의 잔해를 공개했다. 지난 이천육 년 파키스탄이 미국으로부터 오백여 발을 구매한 에이아이엠 백이십 씨오 암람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의 잔해였다. 파키스탄 공군 전투기 가운데 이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는 기종은 무샤프 공군기지에 배치되어 있는 제삼십팔 전술비행단 소속의 에프 십육 전투기뿐이었다. 즉, 중국제 전투기와 무장이 아닌 미국제 전투기와 무장으로 인도 전투기를 격추했다는 것이다. 무샤프 기지의 에프 십육이 바라코트 상공에서 인도 전투기를 격추한 것이라면 이는 파키스탄이 제이에프 십칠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다는 반증이 된다. 이번에 공중전이 발생한 바라코트 지역은 파키스탄 공군 북부항공사령부 관할구역이며 교전지역 지근거리의 민하스 공군기지, 페샤와르 공군기지에는 파키스탄이 자랑하는 제이에프 십칠 전투기들이 배치되어 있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파키스탄은 인도 전투기들이 통제선을 넘자 관할부대인 북부항공사령부가 아닌 중부항공사령부 소속으로 무려 삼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무샤프 공군기지에서 에프 십육을 출격시켜 대응했다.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관할 부대가 아닌 타 지역 전력을 끌어와 전투를 벌였다는 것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다. 민하스와 페샤와르의 전투기 전력이 가동이 불가능한 상태였거나 파키스탄 공군 스스로 제이에프 십칠 가지고는 인도의 미그 이십일을 상대할 수 없다고 판단했다는 것이다. 전자의 상황이라면 제이에프 십칠의 가동률과 신뢰성에 치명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이고, 후자라면 제이에프 십칠은 이전 세대인 미그 이십일조차 이길 수 없는 형편없는 성능의 전투기라는 이야기가 된다. 파키스탄 정부와 중국 정부는 신형 제이에프 십칠이 미국의 에프 십육 수준의 고성능 전투기라며 세계 각국의 활발한 탐촉을 벌여왔지만 정작 파키스탄 공군은 이번 바라코트 공중전을 통해 제이에프 십칠의 신뢰도와 성능이 카탈로그 데이터와 얼마나 괴리가 있는지를 스스로 입증해버렸다. 생산지를 옮겨도 Made in China는 어쩔 수 없는 모양이다.